안녕하세요. 소상공인의 눈의 김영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주입니다.
여가 문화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오늘은 어떤 내용을 전해주실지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캠핑 인구 백이십만, 바야흐로 지금은 캠핑 전성시대. 그런데 비싸도 너무 비싼 캠핑용품 때문에 고민이시죠? 실속파 장원이 추천하는 캠핑 알뜰하게 즐기는 법. 올여름 캠핑 떠나시는 분들 주목하세요. 주목! 알뜰 캠핑족들을 위한 특별한 캠핑용품점을 소개합니다.
화면을 보니까요, 캠핑용품을 조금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곳인가 봐요. 저도 올여름 캠핑 준비하고 있거든요. 아마 오늘 준비해 주신 소식 같은 경우는 저도 피와 되고 살이 될 것 같아서 자세히 정확히 봐야 될 것 같네요.
무엇보다 캠핑을 하려면 아무래도 제대로 된 장비를 갖춰야 캠핑할 맛이 나지 않겠습니까? 저도 가족들이랑 캠핑 한번 떠나볼까 하고 알아봤는데 가격이 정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어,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요, 우리나라 최초의 중고 캠핑 용품점 매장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이 가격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어.
우리나라 최초요? 오, 신기한데요. 이 캠핑 마니아들의 심리를 잘 파악해서 아무래도 그 분야를 좀 개척하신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떤 분이 창업을 하셨을지 더욱더 궁금해집니다. 빨리 만나보고 싶어요.
네, 그러실 줄 알고 준비했습니다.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캠핑용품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알뜰족 저 장원이 찾은 곳은 경기도 하남시. 이야, 뭐 들어오자마자 눈앞에 이 캠핑용품이. 아유, 안에 들어가 봐야 더 자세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캠핑 용품들이 전시되어 있는 이곳은 손님들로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었는데요. 손님들이 많은 이유, 바로 시중가보다 저렴한 가격 때문이었습니다. 캠핑용품 시장의 새로운 트렌드를 이끌고 있는 이곳의 남정남 대표를 소개합니다. 이야, 뭐 여기도 저기도 뭐 사방팔방 손님이 가득가득한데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네. 어, 캠핑용품 매장이고요. 저희는 어, 다른 캠핑용품 매장과는 다르게 중고용품을 전문적으로 취급하고 있는 그런 중고 캠핑용품 전문점입니다.
남정남 대표는 우리나라의 캠핑 문화가 들어온 초창기 때부터 관심을 갖고 시작하게 된 캠핑 마니아인데요. 이곳을 어떻게 생각하게 되셨나요?
그 제가 캠핑용품점을 오픈하기 전에 개인적으로 좀 오래 캠핑을 했었어요. 캠핑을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장비도 만지게 되고, 그렇게 장비를 만지다 보니까 중고 거래를 하다 보니까 어, 매장에서 중고 제품을 보고 직접 구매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현실로 한번 그려보자라는 계획을 했었고 저희 매장을 오픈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월 백억 원을 벌고 계시는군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캠핑 마니아였기 때문에 이런 창업을 생각할 수 있었는데요. 지금은 우리나라 최대 회원수를 자랑하고 있는 파워 블로거가 된 그 캠핑 관련 칼럼까지 기고하고 있을 만큼 전문 지식과 영향력 있는 캠핑족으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사장님이 생각하시기에 캠핑의 매력이란?
<laughs> 어, 무엇보다도 힐링. 예. 가족들과 함께 숲에 나가서 아니면 자연에 나가서 어, 직장 생활에서 받은 스트레스, 그리고 뭐 가, 어머니들은 이제 가정에서 유아를 양육을 하면서 받는 스트레스라든가 이런 것들을 시원하게 날려버릴 수 있다는 그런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 화면을 보니까요, 주인공이 이 캠핑 마니아들 사이에서는 아주 유명한 분이셨더라고요.
음.
근데 캠핑 문화를 이렇게 잘 이해하고 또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캠핑 장비 관련 사업을 하게 되셨나 봐요.
네, 그렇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 취미생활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일을 쭉 해온 그런 케이스인데요. 그런 만큼 네, 열정적이고 행복감이 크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돈도 많이 버니까요.
오. <laughs> 그렇군요. 이 점점 커져가는 캠핑 관련 시장에서 틈새 시장을 노렸다고 봐야 할 것 같은데요.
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판매자와 구매자 그리고 사장님 이 셋 모두에게 합리적이고 경제적인 구조를 갖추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세 가지 특별함을 함께 보시죠. 집중! 첫 번째 특별함, 온라인으로만 거래되던 중고 제품을 직접 눈으로 보고 검증된 상태에서 보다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한정 특가 상품은 인터넷 최저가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할 정도니 믿어지십니까? 판매자와 소비자 모두 만족시키는 합리적인 가격을 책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합니다. 이 중고용품들은 어떻게 가격을 측정하고 기준은 어떻게 두시는지.
네. 네. 어, 지금 현재 중고거래가 상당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캠핑 쪽은. 근데 대부분 저희처럼 오프라인 매장이 아니라 온라인을 통해서 중고거래가 이루어지는데, 시세는 저희가 온라인에 거래되는 중고 시세에 맞춰서 합리적인 가격대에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 금액대에 매입이 되고요. 이렇게 판매하는 금액도 보시면 온라인 가격, 중고 가격이랑 비교해서도 뭐 크게 차이가 안 날 정도로 저희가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저것처럼 가격에 대한 정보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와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좋은 점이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뭐 가격적으로 싸고요. 일단 뭐 이제 저희 같은 서민들이 사용하게끔 뭐 충분히 가격적으로 싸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보니까 뭐 인터넷 찾아보고 왔었거든요.
그 시중가보다 훨씬 더 싸게 그리고 좀 믿을 수 있는 제품을 더 싸게 살 수 있다는 것으로도 되게 고맙죠. 좀. <laughs>
그래서 얼마나 저렴한지 비교 체험을 하기 위해 마음에 드는 캠핑 용품을 제가 직접 골라봤는데요. 준비 끝!
어, 무진장 많이 골랐어요. 이 정도면 가격이 얼마나 되나요?
중고로 구매하셨잖아요.
네네.
중고로 구매하시게 되면 정가 대비 최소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네.
오, 이야, 그러면 제가 보통 시중에 판매하는 가격보다 저렴하게 네, 가격이 나온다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이야, 뭐 어떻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뭐 확인서 같은 거 볼 수 있을까요?
예, 내역서 뽑아놨습니다.
새 제품을 시중에서 구입했다면 대략 백칠십만 원. 하지만 중고 제품으로는 오십 퍼센트가 넘는 할인을 받아 칠십만 원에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반값이네요.
반값이네요. 캠핑을 떠난 저 장원 한다면 하는 그런 남자예요. 아싸!
진짜 같네요.
네, 텐트를 치기 시작했는데요. 남들보다 저렴한 가격에 캠핑을 즐길 수 있다는 생각에 즐거움은 두 배였습니다. 아, 짜잔! <laughs> 장장 한 두세 시간에 걸쳐 어쨌든 뭐 완성은 아니지만 저의 공간이 이렇게 마련됐습니다. 아우, 보시죠. 대단하죠? 다른 캠핑족들과 비교해보기 전 제가 가져간 캠핑용품의 가격이 어느 정도 하는지 예상 가격을 여쭤 물어봤는데요.
저 정도면은 텐트가 요즘 얼마나인지 모르겠는데 텐트도 좀 고급스럽고 저 정도면 한 그래도 한 백 이상은 줘야 될 것 같은데.
무려 일반 시중 가격의 반 이상 할인이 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실 겁니까?
저는 구입을 하죠.
당연하죠.
어, 소개도 하죠.
이곳에 온 캠핑족들은 어느 정도의 구입 비용이 들었는지 제가 묻고 들어봤는데요. 정말 상상 그 이상이더라고요.
저렴하게 해도 아마 백만 원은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캠핑용품 저렴하게 사고 싶어요.
저도요. 캠핑용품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이곳의 특별함 두 번째 알려드릴게요. 캠핑의 선진국가인 영국이나 일본의 판매 방식을 벤치마킹해서요, 다양한 판매 시스템을 구축했다는 점인데요. 네. 이 사무실 곳곳에 이렇게 물건들이 많이 쌓여 있네요.
네. 어, 저희 쪽 매장으로 위탁 판매나 아니면 중고 제품을 직접 소비자가 판매를 하러 들고 오신 제품들이거든요. 이런 제품들은 저희가 어, 상태를 직접 확인하고 텐트를 쳐서 상태를 확인하고 문제 여부를 보고 어, 가격을 책정해서 판매를 하게 됩니다.
예, 저기 위탁 판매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판매자, 구매자, 중매자 모두가 다 만족할 수 있는 정말 캠핑족들이 원하는 시스템이죠.
제가 보니까 무려 무려 칠십 퍼센트 보장 제도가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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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 사실인가요?
예. 중고 제품을, 기존의 중고 제품을 거래하실 때 여러 가지 불편했던 점, 손님들이 개인 간 거래했을 때 뭔가 어, 사고가 있지 않을까 아니면은 금액적인 손해를 보지 않을까 걱정을 하셨는데, 저희 매장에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중고 제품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안심하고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캠핑 지식이 많은 점을 살려 고객 유치와 홍보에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타프 좀 보려고. 타프. 타프면 저쪽에 있어요, 저희가. 저, 저,
캠핑 관련 파워 블로거다 보니 이미 남정남 대표의 명성을 알고 조언을 구하고자 찾아오는 손님들도 많다고 합니다. 어, 뭐 이것저것 보시기 바쁘신데 이곳을 어떻게 알고 오셨나요?
아, 예. 어, 요새 좀 캠핑 용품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블로그에 보고 예, 왔습니다. 종류도 다양하고 일단 가격도 좀 착한 것 같습니다.
캠핑 마니아층을 위해 홈페이지를 통해 매주 입고되는 중고 캠핑 용품들을 올려놓은 것만으로도 홍보 역할을 톡톡히 한다고 합니다. 앞으로의 꿈이 있으실 것 같아요. 뭘까요?
네. 어, 저희 꿈은요, 저희 매장을 좀 더 많이 알려서 어, 국내 캠퍼들이 합리적인 가격대에 그리고 어, 굳이 많은 비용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합리적인 금액으로 캠핑 용품들을 구매하고 그리고 또 즐길 수 있는 문화를 정착시키고 싶습니다.
와, 특별함 세 가지 다 봤는데요.
네.
김영철 아나운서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여기 있을 때가 아니라 <laughs> 얼른 가서 후딱 타가지고 오세요.
네.